네, 보시면 요거를 똑같이 만드시면 돼요. 근데 이거를 그냥 A 태그 쓰고 그 다음 뭐 태그 이거 달고 다음 BR 태그 쓰고 그 다음 또 A 태그 만들어서 태그 달고 또 BR 태그 쓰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젠코딩을 이용해서 하라고 합니다. 그럼 젠코딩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은 A 하고 href, 저 사이트 주소는 샵을 하겠습니다. 그냥 샵 한 다음 젠코딩을 하실 때는요, 여러분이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중간중간 탭 이걸 한 번씩 해보세요. 그러니까 내가 잘 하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네이버로 이동 요런 거 잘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플러스 잘 되면 계속 이어서 하시면 됩니다. BR 잘 되죠? 그리고 플러스 A A 그 다음 href 샵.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어차피 패턴이 비슷하면요, 이거를 A, BR, A, BR, A, BR 이렇게 되죠. 그럼 이거를 그냥 복사해서 마지막엔 BR 태그가 없네요. 이거 떼고 요거를 끊이지 않게 플러스로 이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안 되면 뭐다? 지웠다? 다 했으면 돼요. 그럼 끝. 한 번에 만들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요것만 살짝 뭐다? 다음으로 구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뭐 별 차이 없는 거 아니냐. 물론 지금 이러고 하는 거는 별 차이가 크게 없을지도 몰라요. 그런데도 요거를 익혀두시면 나중에 진짜 속도가 좀 빨라질 수 있습니다.